오늘은 아름다운 집 스토리와 테마가 있는 고박사 생고기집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비가 와요. 오늘 또 이렇게 비 오고 그렇게 아름답던 그 초잎도 다 낙엽으로 다 떨어지고 이제 겨울이 되었어요. 보세요. 오늘은 우리 고박사집 실내를 여러분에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아름답죠? 네. 자, 정원에 있는 꽃을 제가 실내에 놔뒀어요. 그리고 기타도 치고 있어요. 아름답습니다. 요즘은 스토리와 테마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실내 풍경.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열 명까지 손님을 받을 수 있죠. 네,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누구나 편하게 와서 편안하게 행복하게 드실 수 있고 행복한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 자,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자, 오늘 여기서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